휴, 계란이 조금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응? 내 계란은 왜 이렇게 큰 거야?
아, 이게 뭐야?
아마 비타는 아주 운이 좋은 것 같아.
그만 웃어, 케이시. 이제 너의 계란을 먹어봐. 알았어. 알렉스, 너부터 해.
그럼 계란을 흔들어야 해. 깨물어지지가 않아.
뭐, 그래.
난 되지가 않아.
나에게 너를 위한 무언가가 있어. 알렉스, 잡아봐.
고마워, 케이시. 이제 됐다. 오, 안 돼. 오, 안 돼. 아, 이렇게 끔찍할 수가. 거대한 노른자야. 휴, 지금 토가 나올 것 같아.
너 얼굴 좀 봐, 알렉스.
이제 너의 계란을 먹어, 케이시.
하, 간단하지? 내가 먹는 걸 잘 봐. 자, 일단은 모두 준비를 해야 해. 프라이팬에 달걀을 깨고 알맞게 구워보자. 짜잔! 훌륭한 스크램블 에그가 완성됐어.
우와, 굉장해.
이제 즐겨볼까? 너무 맛있다. 난 끝났어. 이제 너의 차례야, 비타. 오, 안 돼. 안에 뭐가 있지? 자, 진지하게 조치가 필요해. 아이! 우와, 최고야. 여기 보호를 위해 뭔가가 필요해.
그녀는 뭔가 할 건가 봐.
우와, 조심해. 이런, 이런. 안에 무엇이 있는지 봐. 와우, 많은 간식들이 있잖아. 이럴 수가. 이렇게 많은 과자들이라니. 과식할 것 같다.
비타, 한 개만 나눠줄 수 없을까? 제발.
뭐 좋아, 기다려. 그러면 그렇게 해.
우와.
오, 이렇게 귀여울 수가.
우와, 이렇게 멋있는 시리얼 처음 봐.
믿을 수 없어. 내 건 너무 거대해.
하하, 운이 없는 것 같아, 비타.
에이, 즐겁다면 그걸로 됐어. 오, 기분 좋은 울림이야.
응? 하나뿐이야? 뭐 됐어. 난 우유도 있으니까. 응? 한 방울? 뭐 완전 불운이야. 이제 너의 시리얼을 먹어, 알렉스.
그러지 뭐. 멋져. 냠냠냠. 이제 우유를 마셔볼게. 아?
너무 맛있어 보여.
이제 한 번에 다 같이 먹어볼게. 너무 멋져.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나한텐 엄청 굉장했어. 케이시, 이제 너의 차례야.
어떻게 이렇게 많은 우유를 마실 수 있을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든 시리얼을 그릇에 붓는 거야. 좋아.
우와, 케이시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 좀 봐.
우와, 시리얼 비가 내려.
잡아, 잡아 얼른.
좋아. 이제 우유를 붓자. 이렇게 멋질 수가. 드디어 바로 즐겨볼 시간이야.
너무 맛있어 보여. 동의해. 그녀가 얼마 만에 다 먹을 수 있을까? 내 재미있는 포니테일 좀 봐.
휴, 드디어 다 먹었어.
뭐, 무슨 일이야?
아마 누가 다 먹은 것 같은데? 뭔가 문제가 있어.
이렇게 작고 귀여운 케이크라니.
이렇게 크고 멋진 케이크라니.
에이, 리타, 케이시가 가진 걸 좀 봐. 우와, 저게 뭐람?
이건 그냥 케이크가 아니야. 어머나, 넌 거의 미니어처를 가지고 있구나, 알렉스.
맘껏 웃으라고. 난 어쨌든 먹을 거니까.
Oh, baby.
나에게 포크와 칼이 있어. 크기는 상관없다고.
자, 한번 먹어볼까? 오, 맛있어. 아마 이걸 한꺼번에 먹을 수 있을 거야. 엄청 굉장한 맛이었어. 이제 비타, 너의 차례야.
나에겐 물어볼 필요도 없어. 엄청난걸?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야 해.
그녀는 너무 더럽게 먹어.
난 어서 다 먹어버리고 싶어. 멈출 수 없어.
그녀는 온통 파를 젓는걸?
헤이, 뭘 보고 웃는 거야? 너의 케이크나 먹어, 케이시. 뭐 그래, 완전 찬성이야.
난 눈 뜨고 볼 수가 없는걸? 휴.
너무 맛있어. 케이시, 조심해. 안 돼.
케이시는 케이크에 박혀버렸어.
휴, 지나갔어. 아야. 뭐 이렇게도 즐길 수 있겠다.
나도 한번 먹어볼래.
뭐 시작된 거야? 그럼 내가 먼저 할래. 우와, 뭐가 나올지 보자. 초콜릿이야. 근데 이건 뭐지? 어떻게 먹는 거야? 완전히 녹아버렸어. 불쌍하구나.
Bingo!
뭔가 생각해내야 해. 어떻게 먹어야 할지 알겠어. 자, 꿀과 가위가 필요해. 너무 맛있네. 이제 얼음에 액상 초콜릿을 부으면 얼어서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초콜릿을 그릴 수 있어. 굉장하지? 난 이미 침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아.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마리, 뭘 보고 있는 거야? 너 걸 먹어. 초콜릿 얼음?
What?
진짜야? 얼음이 가득해. 어디 한번 볼까?
Yummy!
맛있어 보이고 냄새도 좋네. 근데 마치 돌덩이 같아. 이건 씹을 수도 없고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어서 부러져. 좋아. 뭐 아이스크림처럼 핥아 먹어야겠어. 괜찮겠지? 난 영원히 먹을 거야. 초콜릿이 이제 녹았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모양을 만든 뒤 먹을 거야.
이번엔 뭐가 나올까? 내가 먼저 할래. 그래, 먼저 해. 얼어있는 와플? 와플을 좋아하긴 한데 언 건 아니야. 돌덩이 같아서 이가 부러질 거야. 너는? 알아볼게. 난 향기로운 구워진 와플이야. 너무 맛있겠다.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뜨겁잖아. 내 손. 어떻게 구운 거야? 마리, 여기 와플 받아. 휴, 훨씬 좋네. 고마워. 근데 이렇게 뜨거우면 어떻게 먹으란 거지? 좋은 생각 있어. 더러워지지 않기 위해 포크랑 나이프로 먹는 거야. 이렇게 조각내서. 맛있다. 너 뭐 하는 거야? 이 바보 같은 와플 같으니. 분해할 거야.
Oh my God.
만세! 조각은 먹을 수 있겠어. 아니야, 너무 딱딱해. 먹고 싶지 않아.
Hmm. Okay.
미야, 슬퍼하지 마. 내 걸로 나눠 먹으면 돼. 자, 같이 먹자. 자, 열어볼까? 마시멜로가 담긴 핫초코야. 너무 좋아. 위에 마시멜로가 많이 얹어져 있어. 빨대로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넣을 수가 없지? 만세! 그럼 난 진짜 핫초코겠네. 이건 불공평해. 내 핫초코는 차갑단 말이야. 뭐, 이걸 어떻게 마시지?
Oh.
일단 맛부터 보자. 맛있긴 하네. 자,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부드럽고 달콤한 마시멜로우를 얻었어.
Mmm, yummy.
근데 너무 뜨거워. 컵을 잡을 수가 없어. 어쩌지? 아하, 장갑을 끼고 마시면 되겠다. 그럼 손에 느낌이 나지 않을 거야. 좋아. 너무 맛있어. 넌 얼음이나 먹어.
Oh.
너 왜 먼저 하는 거야? 같이 해. 3, 2, 1. 라면이네. 만세.
Mmm, yummy.
굉장해. 잠깐, 이건 또 얼어있잖아. 집을 수조차 없어. 이건 먹을 수 없어. 넌 참 운이 안 좋구나. 난 맛있게 먹어볼게. 닌자처럼 지팡이를 휘둘러서. 먹어볼게. 좋아. 안 돼. 내 입이 타는 것 같아. 조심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난 국수를 녹이는 방법을 알겠어. 날 좀 도와줘, 미야. 자, 이제 나도 라면을 즐길 수 있겠어. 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너무 매웠어. 고마워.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어라? 미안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에이, 그러면 안 되지. 또 이겨보자. 어떡해? 내가 이겼어. 뭐가 있을까? 녹은 롤리팝? 뭐야, 이게 너무 끈적해. 뭐, 괜찮아. 넌 무엇이 나왔니? 와, 난 전체 롤리팝이 나왔어. 잠깐. 이런, 혀까지 얼어버렸어. 너무 아파. 이제 미아에게 장난을 쳐야겠어. 자. 미아, 이거 좀 봐. 좀 도와줘. 자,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자, 성공이야. 이제 혀가 자유로워졌... 이게 뭐야? 나 너무했나 봐. 이 바보야. 내 설탕을 관리해야겠어, 이제. 자, 생각이 났어. 카라멜에서 거품을 날리면 어떻게 될까? 굉장해. 괜찮은 것 같은데? 홍삼도 너무 맛있어. 나도 줄래? 넌 이미 오늘 많이 먹었잖아. 겨뤄볼까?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뭐 하는 거야? 내가 먼저라고. 뭐가 있을까? 맛있는 너겟이네. 어서 먹고 싶어. 아, 이런, 너무 뜨거워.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맛있네. 완벽해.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얼어버린 너겟이라니. 어떻게 먹지? 열지조차 못하겠어. 내가 도와줄게.
Okay.
자, 이걸 받아. 여기. 열지 않는 게 나았어. 이런 언너겟은 먹어본 적이 없다고. 그래도 시도해볼게. 돌멩이 같긴 하지만. 아하, 해동을 해야겠어. 난 다리미가 있으니까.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 이게 무슨 냄새지? 됐다! 너겟이 완성된 것 같아. 먹어볼게.
Mmm.
맛있어. 나 천재지? 자, 뭐가 있을까?
Wow.
아하, 난 먼저 열었어. 난 피자가 나왔어. 이건 불공평해. 너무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너무 맛있어.
Awesome!
자, 이제 너가 열 차례야. 알겠어. 열어볼게.
Yummy.
피자? 얼어있겠지? 그래, 그렇게 생각했어. 뭐, 괜찮아. 먹어볼게.
Hey, you.
아야. 내 이빨. 이걸 어떻게 먹어? 씹을 수도 없잖아. 나 생각이 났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씹어. 말이 이제 된 것 같아. 고마워. 이런, 내가 너무했나 봐.
Oh my God.
오, 안 돼. 내 이빨. 어떡해. 멍청한 피자 같으니라고. 자, 이제 이걸 같이 먹자. 이번엔 조심하라고.